네, 이제 명의 명강연 함께 들어볼 텐데요. 오늘 강연의 주제는 저 부정맥인가요? 입니다. 교수님 강연 부탁드립니다.
예. 먼저 부정맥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부정맥의 종류는 크게는 빈맥과 서맥으로 나뉘게 되는데요. 서맥 같은 경우는 이제 동방결절과 방실결절에 문제가 생겨서 치료를 하게 되는 경우가 가장 흔합니다. 그리고 빈맥의 경우에는 심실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 그리고 심실 위쪽에서 상심실성 빈맥이 있는 경우, 그리고 맥박 자체가 불규칙해지는 심방세동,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뉠 수가 있겠습니다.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심장을 좀 구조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좌측의 그림이 심장이 정상적인 전기가 흘러서 심장이 수축을 하게 되는 거라면, 그런 경우엔 심전도가 이렇게 규칙적으로 또박또박 잘 뛰게 되는데 반해서 오른쪽 같은 경우는 심장이 느리거나 빠르거나 불규칙해지면서 심전도상으로 이렇게 불규칙한 맥박들이 이제 보이게 되고, 심방세동의 경우에는 이렇게 불규칙한 걸로 인해서 이렇게 그림처럼 이렇게 뇌경색의 위험도가 생길 수 있는 그런 병이 되겠습니다. 이제 심장의 부정맥을 얘기할 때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전도계가 중요한데요. 심장에서 처음 만들어진 전기 신호가 이제 심실로 전달이 돼서 그 전기 힘으로 이제 심장의 어떤 혈액을 펌프하는 기능을 만들어내게 되는데, 그런 어떤 전도계에 어떤 문제가 생기게 되면은 부정맥이 발생을 하게 되고, 그런 것들을 이렇게 왼쪽 그림처럼 저희가 심전도로 빠르거나 느린 것 또는 불규칙한 걸로 저희가 이제 진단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이런 좀 심각한 부정맥들을 어떻게 진단하게 될지 굉장히 좀 중요한데, 아까 초반에서도 도깨비 같은 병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게 갑자기 이제 발생을 발작적으로 하기 때문에 그때 검사를 하기가 사실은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런 그 전 세계 가이드라인에서 보면은 심전도를 병원에 방문을 해서 하는 검사뿐만 아니라 맥박 측정이나 아니면은 워치, 그리고 패치, 또 다양한 여러 가지 기기들을 활용을 해서 맥박을 규칙적인지 불규칙적인지를 진단을 해서 부정맥을 또 확인을 할 수 있다, 또 screening을 할 수 있다라는 게 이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부정맥 학회에서 11월 11일이 이제 빼빼로 데이가 아니고 저희는 이제 하트 리듬의 날이라고 그래서 이 양손을 이용해서 우리가 진맥을 하는 것처럼 본인의 맥박을 수시로 체크를 해서 이제 부정맥을 잘 잡아내자라는 게 저희 어떤 캠페인으로서 저희가 이제 하고 있는 중요한 행사 중에 하나가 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이제 부정맥 중에서 중요한 게 이제 급사인데요. 이 심장마비입니다. 이게 미국에서는 연간 한 30만 명, 40만 명, 그리고 우리나라도 연간 3만 명, 4만 명으로도 굉장히 많은 수의 환자들이 이제 심장마비로 돌아가시게 되는데 또 병원에 오시더라도 생존율이 10%가 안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지만 또 최근에 연구 결과들 보면 이게 계속적으로 또 증가되고 있어요. 이게 아마 고령과 밀접한 연관이 있는 걸로 보여지고 있고, 그 원인들을 조금 살펴보면 이제 가장 많은 게 심근경색 같은 허혈성 심장 질환이지만 특히 이제 동양인에서는 이런 심근병증이나 유전성 질환, 이렇게 보시면은 심장이 이렇게 심장 근육으로만 이루어져 있는 게 아니고 이런 지방질이나 섬유화가 진행돼서 여러 가지 부정맥을 야기를 해서 심장마비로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 그런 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런 유전병들을 저희가 이제 드물다고는 알려져 있지만은 실제 이제 유전 검사법으로 저희가 이런 환자들한테 어떤 치료로 예방을 할 수 있는 교육을 할 수가 있는데, 이런 경우는 이제 긴 QT 증후군이라고 해서 이 유전형에 따라서 어떤 분들은 수영을 하거나 물놀이를 하게 되면은 심장마비가 발생을 하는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는 이 모유 수유나 어떤 자명종 소리를 들을 때 심장마비가 발생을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활용을 해서 환자분들한테 교육을 해주면은 아주 위험한 그런 합병증들을 막을 수 있는 그런 정보를 얻을 수가 있게 되겠고요. 제 환자의 경우에도 환자분은 치료를 잘 받으셨는데 가족력 때문에 언니분도 이 검사를 받고 진료를 권유를 해드렸는데 그거를 좀 못하시고 산에 가셨다 이렇게 심장마비로 돌아가셨던 안타까운 그런 일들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는 심장마비의 경우에는 제세동기라고 하는 어떤 확실한 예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런 위험도가 있는 분들은 전문의하고 상의를 하셔가지고 이 제세동기 치료를 예방치료법으로 반드시 받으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유전병에 대해서 조금 다시 한번 좀 강조 말씀드리면은 이게 서양에 비해서는 우리나라 동양인에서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이런 병들이 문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심장마비로 첫 번째 증상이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예측이 이제 어렵다는 게 좀 문제고요. 또 이런 심전도를 또 전문가들에게 어떤 이 확인을 받으면은 좀 조기에 진단을 할 수 있는 좀 장점이 있고, 또 요즘 많이 하고 있는 유전 검사를 또 필요한 경우에는 받으신다면은 좀 더 확실하게 진단이 가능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이게 보건학적으로 중요한 게 부정맥이나 심장마비가 전체적으로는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많이 발생을 하는데 이 유전병 같은 경우에는 특히 40대나 20, 30대 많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가장들이거든요. 그래서 사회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질환 중에 하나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부정맥을 알게 되면은 관리를 어떻게 할지가 이제 중요할 것 같은데요. 요 그림 하나만 조금 좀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 심장 학회에서 이제 나의 심장 심플 7이라는 걸 이제 제시를 했는데요. 이건 심장병뿐만 아니라 이제 급사를 예방하는, 부정맥을 예방하는 어떤 원칙이 되는데요. 좋은 음식을 드시고 체중 조절하시고 적절하게 운동하시고 금연하시고 혈당 조절하시고 혈압 조절하시고 마지막으로 콜레스테롤을 잘 조절을 하신다. 뭐 최근에는 이제 수면 무호흡까지도 여기에 들어가기도 했지만은 이 7가지를 지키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심장병 환자들에게 저희가 강조를 하고 있고, 이거를 이제 인터넷 같은 데 들어가셔서 자기 그 수치들을 건강검진하시고 그 수치들을 여기다 입력을 하시면은 10년 안에 이런 위험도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걸 한번 보시고 담당 주치 선생님과 한번 상의를 해보시는 것도 필요할 것 같고요. 요 그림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데 미국에서 했던 연구인데 이 담배를 금연을 하게 되면은 남녀 공이 모두 20년이 지나면은 담배를 피지 않으셨던 분하고 급사할 확률이 똑같아집니다. 그만큼 감소가 돼요. 금연을 하는 것만으로도 심장마비가 예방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20년이라는 게 결국에는 자기가 남은 수명을 보고 판단하기 때문에 빨리 금연을 하시면 하실수록 심장마비로 돌아가실 확률은 더 줄어든다라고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여러 가지 이런 그 당뇨나 이건 이제 저희 병원에서 이제 했던 연구들인데 당뇨, 고혈압, 그다음에 최근에 이제 우울증도 이런 그 부정맥 발병과 급사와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환자분들께서 술을 어느 정도까지 이제 뭐 드셔도 되는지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심방세동 관련해서 보면은 여기 맥주는 한 병 내지 두 병, 소주는 반병 이하인데 아무래도 그거는 이제 권고 사항이고 더 이제 절주나 금주를 하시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잘 모든 본인이 갖고 있는 위험 요인들을 잘 조절을 하시면은 적극적으로 한 사람에 비해서 안 한 사람보다 훨씬 더 부정맥 예방 효과가 탁월하다고 돼 있기 때문에 이게 우리가 뭐 치료만 하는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게 이런 예방적인 어떤 치료 관리가 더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최근에는 이거를 그럼 나는 별 증상이 없는데 이거를 그냥 조금 더 두고 보는 게 어떨까, 약 먹으면서 생각을 하는데, 약물이라는 건 결국에는 이걸 억제를 하고 조절을 하는 약 치료법이고 근원적인 거는 결국에 이제 시술 방법으로 우리가 치료를 하게 되는데 최근에는 시술을 하더라도 좀 조기에 하면 더 예후가 좋고 사망률도 낮출 수 있다는 그런 연구 결과들이 있어서 약물에 반응하지 않는 경우에는 담당 주치의 선생님과 좀 상의를 하셔가지고 좀 더 적극적으로 이런 치료를 하시는 것들을 좀 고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뭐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조금 요약을 해보면 한 5가지 정도 이제 요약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위험 요인들, 술이나 그다음에 당뇨, 고혈압, 그러니까 우리가 생활요법으로 우리가 조절할 수 있는 것들을 좀 적극적으로 조절을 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아까 우울증도 굉장히 중요한 그런 부정맥 발병 요인이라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여러 동료들과 가족들과 또 즐겁게 잘 또 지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어떤 예방 치료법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겠고, 아까 10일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수시로 본인의 맥을 체크를 하시고, 우리나라는 건강검진에서 심전도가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아마 더 그런 것들에 대한 저희가 더 노력을 하겠지만 심전도를 주기적으로 조금 받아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어떤 증상이나 또 가족력 이런 것들이 있을 때는 좀 더 적극적으로 전문 의료진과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필요할 것 같고, 병이 만약에 진단이 되셨으면은 또 치료 약제 별 반응이 없는 경우에 좀 더 적극적으로 치료를 하시는 게 장기적인 예후에 아마 도움이 되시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부정맥을 예방하고 또 관리할 수 있는 방법들 사실 크게 어려운 것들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생활 속에서 실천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교수님 강연 고맙습니다.